환자분의 병명은 감전이에요.
감전?
네, 감전이란 전기가 접촉한 사람의 몸을 지나가는 현상을 말해요.
맞아, 감전! 그럼 감전은 전기가 우리 몸을 쓱 지나가는 거예요?
말 자체는 전기가 우리 몸을 지나가는 거라고 하지만 사실 엄청 위험한 일이야.
그러니까 전기가 그 짧은 시간에 제 몸을 지나간 흔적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
그렇죠. 전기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냄새와 소리도 없어서 인식하기 힘들어요. 하지만 일단 사고가 일어나면 급속히 번지기 때문에 절대, 절대, 절대 조심해야 돼요.
환자분은 쇠젓가락을 콘센트에 넣은 것도 아닌데 왜 감전이 된 거죠?
맞아요.
전기는 쇠도 좋아하지만 물도 좋아해. 다시 말해서 전기가 여기에서 저기로 이동하는 현상을 정확히 전기 전도라고 하는데, 물에 젖은 손은 전기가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전기 전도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 환자는 그래서 감전이 된 거야.
아, 전기가 이렇게까지 위험한지 몰랐어요.
우리 주변에 전기 제품이 이렇게 많은데 만약 감전되면 어떡하죠, 닥터뿡?
쪼이가 전기에 감전될까 봐 걱정되는구나. 그래서 항상 전기를 사용할 땐 주의해야 해. 그래서 닥터뿡이 준비한 게 있지. 오늘의 응급 키트. 짜잔!
응? 그건 그냥 수건 아니에요. 수건이 왜 필요하죠?
네, 주변에 이런 마른 수건은 하나씩 다 있죠? 젖은 수건은 절대 안 되고 마른 수건.
네네, 바싹 마른 수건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옆에서 감전사고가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마른 수건을 잡고 환자를 전기 제품으로부터 떼어내야 해요. 환자를 함부로 멀리 옮기면 다른 곳이 손상될 수 있으니 일단 떼어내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이 정말 중요해요. 바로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
네, 어렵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잘 기억해뒀다가 1분 1초가 위급한 감전 환자에게 꼭 도움을 주세요. 먼저 환자 입에 들어있는 물질이 있다면 제거하고 평평한 바닥에 눕혀요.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환자의 입을 열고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으로 코를 쥐어요. 환자의 입에 자신의 입을 밀착시키고 숨을 불어넣어요.
처음 네 번은 빠르고 강하게 불어넣어서 폐가 완전히 쪼그라들지 않게 하고, 그렇게 공기를 넣고 환자의 가슴이 부풀어 오른 걸 확인하고 입을 떼요. 이렇게 5초 간격으로 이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
아휴, 어렵다. 쉽지 않지만 그래도 잘 기억해둬야겠어요. 감전은 정말 위험하니까요.
맞아요. 감전사고는 정말 위험해요. 그래서 최대한 전기가 위험한 곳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혹시 감전사고 현장을 발견하게 된다면 빨리 어른들에게 알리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네, 닥터뿡. 우리 동생 짱이를 더 철저하게 지켜봐야겠어요. 감전은 위험해. 오.
오, 쪼이는 정말 멋진 형아구나. <laughs>
<laughs>